네, 학이라는 곡 여러분들께 들려드렸습니다. 아, 정말 자연의 그런 광활함과 그 웅장함이 살아나는 그런 편곡과 곡이 아니었나 싶고요. 어, 제가 쭉 정말 이 연주가 사실은 이월부터 이제 얘기가 들어왔었어서 쭉 이제 얘기를 하면서 정말 선생님의 곡들을 하나라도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부를 수 있는 곡이 다섯 곡밖에 없잖아요. 선생님이 작곡하신 곡은 무려 칠백 곡이나 되는데 제가 부를 수 있는 거 그 정도밖에 없으니까 아, 정말 소중하게 생각해서 이 곡들을 잘 내가 할 수 있는 곡을 잘 불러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해봤고, 그리고 사실 굉장히 크로스오버라는 장르를 하면서 어, 많은 분들이 이제 막 여기저기서 막 Sweet Dreams are made 막 이런 것도 나오고 막 아주 막 그 남들이 아는 제 그 모습과 또 그리고 원래 이제 제가 그 동요서부터 시작했던 그 성악이라는 그 길, 제가 정말 어, 그래도 활동 초반에는 어, 이 성악이라는 걸 계속 가지고 가고 싶었는데 중간에 한 오 년간 정도는 그래도 내가 다른 장르를 함에 있어서 절대 우습게 보지 말고 발성을 도전해봐야겠다 해서 거의 잊혀지고 있었거든요, 제 성악 발성이. <laughs> 그래서 약 삼 개월간 동안 정말 많이 불러보면서 아, 나에게 맞는 가곡은 뭘까? 라고 생각함과 동시에 아, 외국 이제 우리가 가곡의 왕이라고 하면 보통 슈베르트를 떠올리는데 한국의 가곡의 왕은 우리 신귀복 선생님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선생님, 정말 존경하고 감사합니다. 저도 어, 요즘에는 어, 그 뜻을 받들여 작곡과 작사를 해보고 있는데요. 어, 능력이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정말 어, 많이 제가 이런 말은 좀 그렇지만 선생님 주변 분들이 많이 부러워하셨을 것 같습니다. 정말 천재로서 태어나면 좀 이렇게 시기 질투를 받았을 것 같은데 아, 이 작곡 능력은 정말 저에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곡 계속, <laughs> 계속해서 만들어주시면 저도 열심히 또 불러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쭉 이렇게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사랑도 얘기해보고 뭐 그리움도 얘기했다가 동심으로 돌아가기도 했다가 자연도 얘기하기도 했다가 했는데 마지막 곡으로는 사실 원래 해국이었는데 우리 어, 감독님께서, 김은영 감독님께서 어, 마지막 곡이 좀 슬프면 그럴 것 같다. 어, 이 곡을 조금 사랑으로 해보면 어떨까. 그래서 어, 전체적인 우리의 모두가 얘기하고 싶은 건 결국 마지막은 사랑이다 라는 뜻을 담아서 다음 곡 사랑을 그리며 들려드리면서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